네, 그럼 다음으로 달려가 보시죠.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수출의 금융이고요.
아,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수출 대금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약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금융 쪽 가시면 여기에 외화 입출 예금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해외 수급 내역, 저희가 환전한 내역 이런 은행 인터넷 뱅킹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경리나라에서 수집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메모는 남길 수 있지만 매칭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그 입출 내역 조회에서 먼저 계좌 조회에 하나의 수기 계좌를 임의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입출 내역 조회에서 수기 등록해서 해외 입출 내역 그 내역과 수기로 등록한 수기 계좌랑 거래 건수랑 이 외화 금액을 맞춰가지고 이제 원화로 환산해서 하나로 만드실 거예요.
네.
그 수기로 등록하시는 거는 입출 내역 조회에서 수기 등록을 해서 이제 관리를 하시면 되는데요. 입금인지 출금인지 관리를 하시면 되고, 거래 일자는 그 해외 입출 내역에서 외화 계좌에서 조회되는 그 거래 일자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은행 계좌번호 이제 수기 등록 그 외화 환산 계좌를 수기 계좌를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입금인지 출금인지 그리고 금액 기재를 해주시는데, 이 금액은 대금 수취일의 환율을 기준으로 원화 환산하시면 돼요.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외화 계좌 보시면은 그 외화 금액이 있고 거기에 이제 곱하기 수취일 기준의 환율 요렇게 하셔가지고 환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 환산 그 환율은 은행 사이트 가시면 인터넷 뱅킹 가시면 그쪽에 이제 외국환 영수증이라든지 그 전신문이라든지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금액을 적용해서 확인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메모에다가는 뭔가 수입 넘버라든지 수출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외화 금액과 적용한 환율을 얼마로 적용했는지를 메모에 기재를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에 이제 수기로 등록한 내용이 입금 내역 수납 확인이랑 출금 내역 지급 확인에 들어가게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이 원화 환산 계좌의 금액과 매출 해외 탭에 이제 등록해 저희가 수집해서 거래처를 걸었던 그 내역에 매칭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매칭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저는 그 다건 입력 방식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음,
왜냐하면 외환 차손익이 있기 때문에 이 금액들이 딱딱 맞아 떨어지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기타 입금 처리하신 다음에 다건 입력 하신 다음에 이 수납처의 그 수납처는 해외 매출에 등록된 거래처 명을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수납액은 매출 탭에 외화 금액이랑 환율, 그쪽에 있는 환율 금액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고 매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잔액이 보이실 거고요. 수입 그 입금이 됐다면 네, 잔액이 없겠죠.
네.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네, 다 파란불로 떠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매칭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차액은 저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외환차손익으로 자동으로 잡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도는 직접 걸어주셔야 되는데 저 수납액 마이너스 금액은 자동으로 계산돼서 떨어집니다. 아래 보시면 좌측 하단 보시면 이제 이미지 첨부가 있는데 이쪽에다가는 뭔가 외국환 영수증이라든지 관련 입금 관련 해외 송금 관련 그런 서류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수기로 등록된 건은 입금액이나 출금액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수집된 금액이 아니라 우리가 수기로 등록한 금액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선수금이 있을 경우에는 용도는 그 해외 매출대금 입금이 아니라 선수금으로 처리해 주셨다가 나중에 매출 해외 탭에 등록하실 때 동일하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연결이 되면 이 비고창에 보시면 언제 해외 거래인지 연결이 돼서 보이실 거예요. 출금 입금 내역에서. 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말로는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를 더 추가를 했는데, 지금 다건 입력에서 기타 입금 금액 분할, 그래서 수납액에 이제 매출에 등록된 내역 중 이제 저희 매출 금액, 그 외화와 선적일의 환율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매칭 처리하시고, 매칭 처리하시면 이런 화면이 떠서 해외 매출에 우리가 등록한 그 매출액이 얼마인지 어느 업체인지 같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거 체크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음.
지급수수료나 이런 부분이 있다면, 만약에 있다면 그냥 지급수수료로 입금 내역에서도 이제 다건 입력을 했을 때 지급수수료를 잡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쵸.
네, 그런 부분들을 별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 해외에 입금되면은 이 프로세스에서 많이 거의 끝나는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저희가 이제 그 해외에 매출이 일단 발생을 하잖아요.
아, 네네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그것들이 이제 외화라는 걸로 저희가 들어오면은 저희는 이제 원화라는 걸로 바꿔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뭐 저희가 물건을 이제 뭐 선적한 날, 그 외화가 들어온 날, 그리고 이제 뭐 환전한 날 이게 다 환율이 다르니까 그 환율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이것들을 모두 다 연결하는 개념이다.
네. 그렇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마다 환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외환차 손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매출 증빙 쪽에 선적일 환율, 그리고 이제 입금 내역에는 선수금이면 선수금 받은 날의 환율, 그리고 이제 대금 지급한 날의 환율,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그 각 차이를 그 환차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음. 해외 거래가 많지 않은 경우면 또 모르겠지만 조금 많아서 우리는 외환차 손익이 외환 차익이나 외환차 손익이 조금 유의미하다라고 하는 이제 기업들은 이렇게 기중에 이 얼마인지를 어느 정도 그래도 파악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용이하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금융 단계에서 이제 수출 제비용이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매입세금계산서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매입세금계산서 해당하는 그 수출 제비용을 이제 용도를 수출 제비용 추가해 주셔도 되고요.
그렇죠, 네.
해주시면 되고, 수출 제비용이란 뭔가 상품 제품을 수출할 때 물품이 선적에 이르기까지 그 과정에서 발생되는 비용을 처리하는 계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포장비, 운반료, 보관료, 선적비, 해상운임 이런 것들이 포함되고요. 네, 용도를 이렇게 매입 세금계산서에 들어온 거에서 찾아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증빙이랑 이제 미수금 체크, 그 입금 출금 내역을 이제 체크를 했다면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미수금액이거든요.
음,
해외 매출 대금을 이제 받아야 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그래서 언제 우리가 매출액이 얼마가 이제 발생했고 언제 수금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부분인데, 방금처럼 이렇게 껌껌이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매출처 원장이라든지 미수금 원장에서 수출 관련 업체에 대한 그 원장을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네, 보통 매출처 원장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월별로 확인하셔가지고 이 해당 시점에 우리가 미수금액이 얼마였는지 요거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보셔가지고 주기적으로 담당 부서, 영업부서나 뭐 이제 수출 관련 부서와 매상 매출금을 확인하시고 대금 입금이 언제 될 예정인지, 지금 입금된 게 1차인지 2차인지 중도금인지 잔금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음, 네.
네.
음, 매출도 중요하지만 이 받을 돈을 잘 받았느냐도 <laughs> 사실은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계속 싱크를 맞춰 나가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잔액 현황을 알고 이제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매월 이렇게 마감으로 우리 매월 금액이, 현재 잔액이 이겁니다. 땅땅땅 하고 이렇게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대금은 받았어도 저희 경리회계 업무는 끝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마지막 업무가 남아있죠?
네, 마지막으로 세무신고 관련해서 이 서류를 어떻게 보내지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보통 압축 파일로 많이 해가지고 보내셨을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음.
근데 경리나라에는 이제 보고서 세무탭 가시면 이쪽에 세무증빙 자료 전송이 있는데, 여기서 매출조회 분기 이제 기간을 조회하시고요. 월별로 하셔도 되고 분기로 하셔도 되고, 저는 지금 분기로 설정을 했고요. 그 증빙 전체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이제 여기 증빙 전체를 누르면 세금계산서인지 아니면 온라인 매출인지 수출 매출인지 이런 걸 선택할 수 있어요. 선택하셔가지고 저희가 수출 관련해서는 첨부 파일을 꼭 첨부를 했잖아요. 여기서 첨부 파일 있는 자료만 보기 체크하시면 이 내용만 또 이제 봐서 넘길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해외 수출 실적 명세서는 세무사 사무실에서도 조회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수출 신고 필증을 보내야 되는데 이걸 이쪽에서 일괄로 다운받아서 전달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위멤버스라는 그 플랫폼을 세무사 사무실에 사용을 한다면 이 자료를 일괄로 세무사 사무실에 조회해가지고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세무사 사무실에서 요 경리나라 위멤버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압축 파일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네. 아, 결국에 저희가 아까 이제 자료들을 다 첨부해 놓고 했던 이유가 이 마지막에 이제 이 서류들을 다 보내야 하는 것들을 이제 내부에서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이 공유하는 것도 되게 용이하기 위한 어떠한 절차 중에 하나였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보통 이제 이 발생해서 수입, 이런 수출입 서류를 보관을 하면은 나중에 잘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많이 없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보낼 때, 이게 왜 누락되어 있지? 이런 부분들도 많고 한데, 아예 건건이 이렇게 프로그램상 그 웹 클라우드 방식의 이 프로그램에 저장을 해두시면, 서류를 잃어버리거나 그때 가서 이제 다시 찾아야 되거나, 네, 서류들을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 있습니다.
그쵸.